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오 톤 덤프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비가 오는 관계로 빠르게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으로 현대 메가트럭 단축 이백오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처음 나올 당시에는 어, 압착 진개차로 나왔으나 아무래도 그 상태로 매매하기가 힘들어 덤프로 구조 변경을 하였고, 어, 일반 덤프가 아닌 롱덤프로 개조를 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연식으로 보면 약 십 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이지만 모든 화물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것 없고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또한 이번에 뭐 실린더 및 적재함은 모두 새 것으로 만들어 차후까지 문제될 부분도 없고 바닥도 어느 정도 보강이 되어 있어 정말 용도만 맞는다면 장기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또한 기존에는 롱덤프가 삼 미터 칠십이었는데 이번에 만들면서 사 미터까지 어, 늘린 오 톤 덤프트럭이고 길이가 늘어난 만큼 뭐, 어, 바가지 등을 더 운반할 수 있는, 어, 그런 장점도 있는 오 톤 덤프트럭입니다. 어, 뭐 그 외에는 정말 따로 크게 볼 게 없는데 실린더는 새 제품이니 당연히 누유되는 것도 없고, 어, 안쪽까지 프레임 붓이 심하지 않은 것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아시다시피 이 연식은 디피에프도 필요가 없는 타입이고 진개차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축간거리도 조정하지 않았으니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하셔야 합니다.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. 어, 현재까지 약 십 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이 이 정도 주행거리면 정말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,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엔진, 미션 상태도 전혀 이상이 없는 오 톤 덤프트럭입니다. 그 외에 나머지 상태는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